거기서 나아가서 드빌의 주민들을 쳤으니 드빌의 본 이름은 기럇세벨이라. 갈렙이 말하기를 기럇세벨을 쳐서 그것을 점령하는 자에게는 내 딸 악사를 아내로 주리라 하였더니 갈렙의 아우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이 그의 딸 악사를 그에게 아내로 주었더라. 악사가 출가할 때에 그에게 청하여 자기 아버지에게 밭을 구하자 하고 나귀에서 내리매 갈렙이 묻되 네가 무엇을 원하느냐 하니 이르되 내게 복을 주소서. 아버지께서 나를 남방으로 보내시니 샘물도 내게 주소서 하매 갈렙이 윗샘과 아랫샘을 그에게 주었더라. 모세의 장인은 겐 사람이라. 그의 자손이 유다 자손과 함께 종려나무 성읍에서 올라가서 아랏 남방의 유다 황무지에 이르러 그 백성 중에 거주하니라. 유다가 그의 형제 시므온과 함께 가서 스밧에 거주하는 가나안 족속을 쳐서 그곳을 진멸하였으므로 그 성읍의 이름을 호르마라 하니라. 유다가 또 가사 및 그 지역과 아스글론 및 그 지역과 에그론 및 그 지역을 점령하였고 여호와께서 유다와 함께 계셨으므로 그가 산지 주민을 쫓아내었으나 골짜기의 주민들은 철병거가 있으므로 그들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며 그들이 모세가 명령한 대로 헤브론을 갈렙에게 주었더니 그가 거기서 아낙의 세 아들을 쫓아내었고 베냐민 자손은 예루살렘에 거주하는 여부스 족속을 쫓아내지 못하였으므로 여부스 족속이 베냐민 자손과 함께 오늘까지 예루살렘에 거주하니라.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은 사사기 1장 11절에서 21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오늘 말씀 저는 네 부분으로 좀 짧지만 나누어 보았는데 11절에서 15절은 옷니엘의 드빌 점령에 대한 이야기고 16절은 겐 족속의 남부 지방의 거주, 그리고 17절에서 20절은 유다 지파의 정복의 실패, 그리고 21절은 베냐민 지파의 정복 실패, 이렇게 저는 좀 나누어 보았어요. 좀 세세하게. 오늘 본문을 보면 이 사사기 앞부분이 사실은 여호수아서에 기록된 이야기를 다시 반복하고 있거든요. 오늘 앞부분도 유다 지파의 갈렙 정복 이야기는 이미 여호수아에 나온 이야기입니다. 그런데 갈렙은 누구인가 생각해보면 우리가 갈렙 알고 있잖아요. 12지파의 대표로서 가데스바네아에서 정탐을 나갔다가 여호수아와 함께 우리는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고, 그래서 여호수아와 갈렙만 1세대 중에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되었죠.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우리가 갈렙에 대해서 모르고 있는 것 중에 하나가 그가 원래 이스라엘 민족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는 그나스 족속입니다.
갈렙은 아마도 출애굽 당시에 이스라엘을 따라서 함께 나왔던 그런 여러 민족들 중에 한 민족이었던 것으로 보여요. 그런데 그 후에 출애굽하면서 그가 유다 족속, 유다 지파에 편입되어져서 그곳에서 함께 유다 지파로 살아가고 있었던 사람들이죠. 그런데 그 중에서 특별히 그는 하나님을 온전히 믿었고 하나님이 가나안 땅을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주시겠다는 약속을 굳게 믿고 조금 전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헤브론 땅을 기업으로 달라고 요구하고 그 땅에 직접 참여했던 사람이 바로 갈렙입니다. 우리는 일반적으로 가나안 땅에 들어온 이스라엘 민족을 아브라함의 자손, 즉 씨족으로 보게 되는데 오늘 이 갈렙도 그렇고 16절에 나타난 모세의 장인이었던 겐 족속이었던 사람도 그렇고 그들이 이스라엘의 어떤 씨족 사회가 아니라 그들은 혼합 민족이 되었던 것을 볼 수 있어요. 이제는 씨족 사회가 아니라 시내산 언약을 통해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하나님의 백성이 된 것이죠. 그리고 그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살아가요? 그들에게 요구되어지는 것은 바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 되어야 하고 그 중에 갈렙이 대표적인 사람인 것이죠. 물론 오늘 갈렙의 드빌 점령에서는 의아한 부분이 있습니다. 그 드빌을 점령한 자에게 자신의 딸을 주겠다고 약속했고 조카 옷니엘이 점령했을 때 자신의 딸을 주었죠. 이것은 전쟁에 공을 세운 사람들을 사위로 삼는 것은 고대사회 관습 중에 하나였던 것으로 보여요. 가부장 사회였던 고대사회의 모습 속에서 이런 일들이 많이 성행했던 것으로 보입니다. 물론 오늘날 현대적인 입장에서 이 본문을 보면 조금 우리가 의아한 부분들이 있지만 당시의 상황을 우리가 염두에 두자면 그런 일들이 일어날 수 있는 상황이었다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좀 생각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서 또 한 가지 생각해 볼 것은 갈렙의 딸의 이름이 거론되고 있다는 거예요. 악사라는 갈렙의 딸의 이름이 거론되었는데 그 악사가 굉장히 적극적인 모습으로 오늘 본문에 묘사되어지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그는 남편을 통해서 아버지에게 정당한 땅을 요구해달라고 요청했고 또한 그는 아버지에게 복을 달라고, 여기서 말하는 복은 장자의 복과 마찬가지인데 그 복을 달라고 요구했고 더불어 아버지는 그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는 그런 선물을 주는 이야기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실 악사의 행동은 구약성경 전체로 보자면 굉장히 적극적인 여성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고 갈렙은 그녀의 요구를 받아들이고 그에게 풍성한 선물을 주는 것을 보게 되는 그런 본문이 바로 오늘 본문인데, 우리가 사사기를 보면서 한 가지 또 살펴볼 것이 있어요. 그게 뭐냐 하면 사사기 앞부분과 사사기 뒷부분에 여성에 대해서 어떻게 변화되어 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사사기를 읽으면 또 하나의 관점으로 사사기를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이야기는 앞으로 사사기를 읽으면서 제가 또 계속 얘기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17절부터 나오는 유다와 베냐민 지파의 정복 이야기를 보면 그들의 정복 전쟁을 수행하기는 했으나 완전하지 않았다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어요. 그런데 완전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면 두 가지였는데, 하나는 철병거 때문에 유다 민족은 포기했고, 그리고 베냐민 지파는 여부스 족속 때문에 예루살렘 지역을 점령하지 않았다고, 그래서 그들과 함께 살고 있다고 사사기 저자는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럼 왜 유다 지파와 베냐민 지파는 하나님이 진멸하라고 했는데 진멸하지 않았는가? 철병거에 대한 두려움 때문이었고, 또 하나는 여부스 족속의 어떤 강대함, 아니면 자신들, 베냐민 민족이 생각했을 때 자신들과 함께 하는 것이 더 이익이 되게 보였기 때문에 그들과 함께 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게, 예전에는 땅이 없었어요. 그래서 땅을 얻고자 전쟁을 해서 그 땅을 얻었어요. 그래서 일정 부분 땅을 얻었는데 아직 완전하진 않습니다. 근데 자신들이 살기에 충분해요. 그런데 하나님은 진멸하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잖아요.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이 전쟁을 하긴 하지만 소극적일 수밖에 없는 것이죠. 왜냐하면 땅은 이미 있고 자신들이 사는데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꼭 쫓아내지 않아도 함께 사는 것이 그들에게 좋게 보이는 것이죠. 더 이익이 되게 보이는 거예요. 하나님은 진멸하라고 그들에게 이미 그들을 넘겨주셨지만 그들은 자기들이 보기에 두려운 철병거는 그대로 두었고, 또 하나 더 이상 피 흘리지 않는 것이 더 자신들에게 좋게, 그들과 연합해서 함께 사는 것이 더 좋게 여김으로 말미암아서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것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우리가 계속 이야기하고 있는데, 이제 가나안 땅에 정착한 이스라엘 백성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여호수아가 죽기 전에 그들을 다시 불러서 너희들 꼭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한다고 언약갱신까지 했지만, 그러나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았습니다. 사실 이유는 너무 간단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 않아도 내가 보는 대로, 내가 생각한 대로 행동해도 그들의 삶에 아무 문제가 일어나지 않았기 때문이에요. 지금 당장 진멸하지 않고 여부스 족속과 함께 해도 자신들의 삶에 아무 문제가 없기 때문입니다. 굳이 자기들보다 좋은 무기를 갖고 있는 그 철병거를 가진 그들과 전쟁에서 피 흘리는 것이 그들에게는 더 합리적으로 보이지 않았을 수 있습니다. 사실 그게 문제인 거죠.
우리는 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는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오늘 저와 여러분의 삶에 아무 문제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이죠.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아도 지금 당장 벼락이 내리는 것도 아니고요. 저와 여러분이 갑자기 병에 걸리는 것도 아니고요. 저와 여러분의 돈이 갑자기 사라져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말씀을 읽지 않는 이유도 마찬가지잖아요. 말씀을 읽지 않는 이유는 읽지 않아도 지금 당장 저와 여러분의 삶에 아무런 문제가 일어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생각해야만 돼요. 정말 아무 문제가 없는 것인가? 이스라엘이 여호수아가 죽고 나자 무언가 묻고 전쟁을 하고 진멸하고 이런 이야기가 1장 초반부터 나타나 있지만 그 안에 조금씩 균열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겠다고 다짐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살려고 애쓰지만 눈에 보이는 두려움과 우리의 눈에 더 좋게 보이는 것들이 아주 작은 부분에서 선택되기 시작할 때 그 균열이 시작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 지점을 경계해야만 합니다. 말씀 묵상을 매일 한다고 우리 삶에 무언가 스펙타클한 일이 아주 기적 같은 일들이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말씀 묵상을 안 한다고 당장 무슨 일이 벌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러나 그렇게 생긴 작은 균열들이 우리를 죽음으로 이끄는 것이죠. 우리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만 돼요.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말씀 앞에 서야 되는 거죠. 우리가 그렇게 살아가기 위해서. 바라기는 저도 그렇고 여러분도 그렇고 좀 성숙한 신앙인으로 우리가 자라갔으면 좋겠어요. 벌받지 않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는 것이 아니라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 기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기쁨을 우리가 온전히 누림으로 살아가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